안녕하세요. 케이피제이 신현태 프로입니다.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인투아웃 스윙을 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이 아웃인으로 떨어지는 골퍼분들의 백스윙을 보게 되면 백스윙에 올라가서 클럽은 정확하게 떨어지지 못하고 공을 찍어치기 위해 앞쪽으로 세워져서 아웃인 스윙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앞쪽으로 아웃으로 떨어지는 클럽의 궤도를 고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백스윙을 할 때 충분히 회전을 한 상태에서 클럽이 앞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top에서 헤드만 뒤쪽으로 눕는다는 생각으로 눕혀주시면 됩니다. 골퍼분들께서 이 아웃인 스윙을 고치기 위해서 과도하게 몸을 쓰거나 어깨를 떨어뜨리게 되면 더 큰 동작이 나와서 더 큰 실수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스윙에 올려서 과도한 몸 동작 없이 헤드만 뒤쪽으로 눕혀서 스윙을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허리가 먼저 회전하게 되고 상체가 기다려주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인투아웃 클럽의 궤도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처음에는 어려우실 수 있지만 꾸준하게 연습하시다 보면 원하시는 드로우 구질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골퍼분들께서 제가 말씀드린 헤드가 뒤로 눕는다라는 좀 느낌의 이해가 어려우시다면 이제 연습장이나 혹은 집, 여기 벽이 있는 곳에 내가 벽을 등지고 서서 백스윙을 올리고 이 헤드가 뒤에 있는 벽을 긁으면서 다운스윙을 해주시는 겁니다. 앞쪽으로 헤드가 떨어지는 분들은 당연히 벽이 긁히지 않겠죠. 그래서 백스윙을 해서 뒤에 있는 벽, 헤드가 벽을 긁으면서 다운스윙을 이어가게 되면 보다 훨씬 아마추어 골퍼분들께서 이 헤드가 뒤쪽으로 떨어지는 느낌을 잘 전달받으실 수 있습니다.